자, 안녕하세요. 언더독입니다. 여러분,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이 인원이 많은 이유 다들 아실 거예요. 멤버들을 보면 각자 다 다른 스타일을 갖고 있죠. 그래서 시청자들이 보다 보면 한 명쯤은 좋아하게 되어 있고, 그러면 그 그룹의 팬들은 자연스럽게 늘어나니까 인원이 많은 거죠. 기획사 입장에서는 이런 점이 유리한 점이죠. 자, 이번 이야기는 점심 메뉴 고르기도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책인데요. 옛날 책이라서 보신 분도 많을 겁니다. 여기 소제목만 봐도 선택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 책의 전체 틀을 본다고 하면은 이 저자 베리 슈워츠는 자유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에요. 자유가 보통 자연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어져야 할 권리라고 생각을 하죠. 인간이면 당연히 자유를 얻어야 한다. 그리고 아주 좋은 것이고 국가는 보장을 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죠. 자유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유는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이것은 적극적인 자유이고, 어떤 것을 하지 않을 자유, 이것은 소극적인 자유인데, 보통들 많이 생각하는 이 앞부분의 자유를 생각할 겁니다. 결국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이건 선택이겠죠. 결국 자유는 선택의 폭이라고 봐도 돼요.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더 자유롭고 국가는 더 자유로움을 보장해 줌으로써 국민들의 삶의 질은 향상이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정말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자유로워질까요? 아마도 다들 그렇게 생각할 건데, 이 부분에 대한 고찰을 하는 것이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이 책은 단순히 심리학 책으로는 끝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책이에요. 자, 우선 우리가 마트에 갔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초코파이만 해도 롯데, 해태, 오리온, 그리고 마트 PB 상품 등등이 있을 건데, 여기에 계절에 따른 한정판 초코파이, 바나나, 오리지널 등등 맛도 다 달라요. 그래서 너무나 많죠. 세제도 그렇고 아이스크림도 그렇죠. 이 아이패드만 해도 그냥 아이패드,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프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몇 세대 몇 세대 다 다르고 cellular 모델, 와이파이만 되는 모델 너무나 많죠. 화면 인치수도 다 다르고 정말 정말 우리에겐 자유가 있어요. 돈만 있다면 내가 원하는 걸 살 수가 있는 자유죠. 휴대폰도 종류가 크기, 성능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거기에 또 통신사도 한 3개 정도 되니까 거기에 경우수를 따지면은 엄청 많죠. 아마도 미래에는 이런 휴대폰이 나올 겁니다. 가운데 이 제품, MP3하고 코털깎이 기능이 포함된 제품이죠. 나중에는 사람들이 판매 직원한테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기능이 없는 그냥 전화만 할 수 있는 휴대폰은 없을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대답은 네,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겠죠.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는데 의료 분야에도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병원에 가서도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예전에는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말도 없이 그냥 의사가 치료를 해주거나 처방을 해줬죠. 우린 그 약이 뭔지도 모르고 먹었죠. 자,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저는 좀 몸살 걸리면은 비타민 수액을 맞는데 병원에 가면 이래요. 감기 수액, 비타민C, 감초주사, 마늘주사, 칵테일주사, 태반주사, 영양제, 영양제 플러스 지방. 이렇게 종류가 가격대별로 쫙 있어요. 우리가 의사한테 치료를 받을 때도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어요. 이걸 하면 이게 좋지만 안 좋은 점은 이런 게 있고 저런 걸 하면 저런 게 좋지만 저게 안 좋다. 들어도 잘 모르겠고 안 좋은 점이 더 크게 느껴져서 쉽게 선택을 못하는 거죠. 환자는 의사한테 다시 물어보게 돼요. 뭘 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뭘 하죠? 다른 사람들은? 선생님이라면 뭘 선택하실 거예요? 라고 질문을 다시 해요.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에게 위험성을 미리 알려줄 그런 고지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사실 좋은 방식처럼 들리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아는 게 없으니까 들어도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요즘에 텔레비전에서 무좀약하고 두통약 이런 것들도 의약품인데 광고를 하잖아요. 내가 악성 무좀인지 그냥 무좀인지 종류가 많을 텐데 그런 것도 모르고 광고를 보고 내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우리의 정체성, 자아도 선택의 문제가 되었어요. 과거에는 태어나면은 정체성이 그냥 결정이 되었잖아요. 부모님의 신분에 따라서 그냥 결정이 되었죠. 그러나 이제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발견이 아니라 발명이 되었죠. 발견하고 발명 차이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내가 뭘 원하는지 이렇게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하라고 하죠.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선택이 아니었죠. 부모님이 정해준 상대와 결혼식 당일날 얼굴을 처음 보기도 했죠. 그리고 아기는 생기면 생기는 족족 낳아야 했고요. 그리고 일찍 결혼을 했죠. 지금은 완전한 자유예요. 같은 동성끼리 결혼도 하고 결혼 자체를 안 할 수도 있고 결혼은 하지만 아기를 갖지 않을 수도 있고 상대방은 능력만 된다면 수없이 갈아치울 수도 있어요. 이혼이 쉬워졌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인생 전체에서 선택의 폭이 너무나 넓어졌어요. 선택지가 너무 많아진 거죠. 분명히 중요한 건데 과거에 비해서 너무나 선택하고 결정할 것들이 많아져서 에너지 소비가 많은 거예요. 인터넷이 잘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집에서 일을 좀 더 할까? 내일 회사 가서 할까? 친구랑 카페에서 잠깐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조금 늦는다고 하면 잠깐이라도 노트북을 펼쳐서 일을 할까 말까? 회사 메일을 볼까 말까?
언더독을 지금 볼까 말까, 자기 전에 틀어놓고 볼까 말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자유가 주어지니까, 자유가 그만큼 많이 주어지니까 모든 걸 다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옛날에 사람들은 이렇게 살았죠. 이게 뭐죠? 십계명이죠. 십계명에 쓰여진 대로만 살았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사서삼경이나 이런 거겠죠. 과거처럼 그냥 정해진 대로 사는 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한테 십계명을 받아와서 그대로 살라고 했을 때처럼 그렇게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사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보면 과거처럼 사는 게 더 좋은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 이런 식으로 무엇이 좋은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정해줬으니까. 이때에도 어떤 부분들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모든 게 선택의 문제는 아니었죠. 선택이 무한대로 많아지면 나쁜 점은, 첫 번째로 이런 것들을 선택의 역설이라고 하는데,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마비가 온다는 것이죠. 보험 가입할 때만 생각해 보세요. 끝도 없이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중간에는 하다 하다 안 돼서 보험 판매 직원한테 그냥 알아서 맡겨버리죠. 선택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이 책에 나온 건데, 이 책에 나온 예시를 들면은 원자재에 투자를 하는 펀드를 판매하는 회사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퇴직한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서, 그런 사람들은 돈이 몇 억 있잖아요. 이 펀드를 판매하는 거죠. 자기네 펀드에 가입하라고. 직원이 10가지 종류의 펀드를 손님한테 추천하면 판매량이 2% 정도 하락을 하게 됩니다. 덜 팔린다는 거죠. 그리고 50개의 펀드를 제안하면 10% 정도가 하락을 해요. 상상을 해보면 알겠지만 여러분이 50개의 펀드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고르는 게 너무나 힘들어서 내일 다시 들을게요 하다가 내일, 또 내일, 또 내일 그러다가 전화를 아예 안 받겠죠. 포기를 하는 거예요. 선택사항이 너무 많아지면은 자유를 넘어서 이렇게 마비가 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안 좋은 점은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은 만족도가 하락하게 됩니다. 좀 전에 이 50개의 펀드를 하나하나 다 듣고서 결정을 했다고 해볼게요. 다 듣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펀드를 아무리 골라도 만족도가 훨씬 떨어진다는 게 두 번째로 안 좋은 점이에요. A, B 둘 중에서 A를 고르는 것보다 A부터 Z까지 중에서 A를 고르는 게 같은 A를 골라도 선택의 폭이 넓은 경우가 만족도가 훨씬 떨어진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결정이었어도 만족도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 때문이에요. 이런 상상이 만들어낸 더 좋은 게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여러분이 선택한 요 A에 대해서 후회하게 만들고 후회하는 만큼 만족도도 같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만족도가 하락하는 이유 첫 번째는 상상 때문이다. 그러면 두 번째는 기회비용이죠. 자, A가 더 좋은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할 때 다른 것과 비교를 해야지 가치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선택의 폭이 넓다면 선택하지 않은 것들, B도 있고 C도 있고 E도 있고 이 나머지 것들의 각각의 매력을 또 생각하게 돼요. 이것도 상상인데요. 쉽게 말하면 이게 노트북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노트북 A를 골랐을 경우에 A보다 더 싼 제품이 있을 것이고 A보다 훨씬 가벼운 게 또 다른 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전원이 더 오래가는 제품이 있을 수 있고, 사은품이 많은 게 있을 수 있고, 그래픽이 더 나은 제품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각 부분별로 다 더 나은 제품이 있다는 것이고 그것의 장점을 더욱 크게 상상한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선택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 말은 이 그림을 보시면 금방 이해가 가요. 자기가 현재 일하는 것 외에 다른 것들을 상상하게 되죠. 더 나은 장점들을요. 이 그림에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충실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무슨 일을 선택했을 때는 다른 일을 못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기회비용이죠. 2번과 3번을 동시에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하지 않기로 한 것의 장점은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덜 매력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기대감이죠. 예전에는 아이패드가 딱 한 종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이패드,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에어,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작은 거, 아이패드 프로 큰 게 있죠. 여기에 와이파이만 되는 게 있고 cellular 모델도 있고 너무나 많죠. 뭘 사야 될지 막막해져요. 제일 좋은 걸 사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제일 좋은 아이패드 프로는 너무 커서 모니터를 들고 다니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휘어지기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혹시 몰라서 아이패드 에어를 그냥 샀죠. 옛날에 샀던 아이패드 미니보다 훨씬 좋아요. 그런데 기분은 별로예요. 왜냐하면은 더 상위 모델인 아이패드 프로가 있고 왠지 제게 자꾸 화면이 작다는 느낌이 들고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메모리가 적다는 생각이 들어요. 프로는 메모리가 더 높거든요. 아이패드 프로를 샀으면 더 빠르지 않았을까 라는 아쉬움도 남고요. 이렇게 선택의 폭이 넓으면 이렇게 돼요. 아이패드 프로를 샀다면 휴대성이나 휘어짐 때문에 또 불만족이었겠죠. 차라리 그냥 아이패드 하나만 애플에서 생산을 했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기대감 자체가 없었겠죠. 맨 처음 말했던 것처럼 걸그룹 멤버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않을까라는 기획사의 의도처럼 많은 모델이 있으면 딱 맞는 제품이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내가 고른 제품이 완벽하지 않다는 생각이 같이 들어요. 그리고 자꾸 다른 제품과 자꾸 비교를 하게 되죠. 사람들의 삶에 선택의 폭을 넓게 해주면은 사람들이 그 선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상상하는 것, 기회비용, 그리고 기대감, 이 세 가지 때문에 우리가 선택한 게 아무리 좋다고 해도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케팅하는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거죠. 과거 우리 아버지 세대가 6.25 전쟁이 끝난 뒤였죠. 전쟁으로 모든 게 사라졌지만 모든 것이 안 좋으면 사람들은 오히려 행복감과 기분 좋은 경험이 많아져요. 초콜릿 하나만 받아도 너무나 행복하고요. 모든 게 풍족해지는 이 시대에는 풍족해지면 풍족해질수록 우리의 기대감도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만족도는 채워지질 않게 돼요. 우리들의 기대감은 현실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어요. 현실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대감은 이렇게 되죠. 우리 아이폰 3GS가 처음 나왔을 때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저도 이걸 샀었는데요. 나오자마자 샀는데 그때는 정말 게임도 많이 하고 정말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제가 최근에는 아이폰 6S를 쓰다가 아이폰 11으로 바꿨는데 배터리가 더 오래가는 거 빼고서는 바뀐 걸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행복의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바로 기대치를 낮추어라 라는 게 사실은 행복의 비밀입니다. 이 책 점심 메뉴 고르기도 어려운 사람들, 이번 영상은 첫 번째 영상인데 좀 가볍게 만들려고 했어요. 왜냐면 지금 말씀드린 이런 사항들을 아셔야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가 있어서 그건 2편에 만들겠고요. 요번 영상은 판매와 구매에 관련돼서 어떻게 이 책을 활용을 할까 라는 관점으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사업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우선 판매의 입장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 책에 나온 실험 얘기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식빵에 발라먹는 딸기잼이 있죠. 첫 번째 실험에서는 샘플을 24개를 전시해놓고 사람들한테 맛을 보여주었어요. 두 번째 실험에서는 잼을 6개만 제공을 하고 사람들한테 맛을 보여주었어요. 샘플이 많은 경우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렇지만 재밌는 거는 두 실험 모두 평균적으로 같은 개수의 잼만 맛을 보았어요. 3개라고 하면 여기도 3개만 맛보고 여기도 3개만 맛을 보았다는 거죠. 많이 있다고 다 맛을 보진 않거든요. 자, 판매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24개를 전시했을 때는 사람들 중에 3%만이 구매를 했어요. 6개의 샘플을 전시했을 때는 사람들의 30%가 구매를 했어요. 차이가 매우 크죠? 아까 말했던 마비 증상이 온 거예요. 너무 많은 샘플이 있을 경우에는 마비가 와서 구매를 아예 미룬 것이죠. 분식집 같은 데 가보면은 메뉴가 수없이 많아요. 마비를 피하려고 한다면은 점심 특선 메뉴나 오늘의 메뉴 같은 걸 손님들한테 제안하는 게 더 낫다는 거죠. 그리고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이렇게 추천 제품에서 더 많은 마진을 책정하고 마비를 피하고 높은 마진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또 다른 예시 하나 들어드린다고 하면은 좋은 책을 추천해 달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제가 다 정리를 해서 200권을 추천을 한다고 하면은 이 경우에도 사람들이 마비가 올 거예요. 좋은 책이 200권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고르기가 어려워서 결국 망설이게 되는 거죠. 이 책을 보고 나서 추천 목록을 만든다고 하면은 10권에서 15권 사이가 적당할 겁니다. 10권 중에서 8권은 내가 본 책이고 2권만 읽지 않았다고 하면 독서를 시작하겠지만 200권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은 독서 시작을 안 하겠죠. 마비가 오겠죠. 자, 점심시간에 뭘 먹을지 고민한다고 하면은 아마 고르기도 전에 스트레스를 받고 짜증도 나고 아무리 맛있는 메뉴를 먹어도 만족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선택하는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오후에 일할 능력이 떨어지겠죠. 스티브 잡스가 아침에 옷을 고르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같은 옷을 입는 것처럼 중요하지 않은 선택 때문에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 요일마다 특정 옷을 정해놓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판매를 할 때 고객이 마비가 오지 않게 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두세요. 자, 2편에서는 인생에 관해서 이 내용을 어떻게 사용할지 좀 더 고민을 하면서 보도록 하시죠. 이번 영상은 가볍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